반갑습니다. 생명의 빛 전달자 무지개 박용배 목사. 오늘은 민수기 27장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민수기 27장은 두 가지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요. 하나는 슬로브핫 이야기, 슬로브핫의 딸들 이야기죠. 슬로브핫의 딸들. 그리고 하나는 모세의 후계자 여호수아 이야기가 나옵니다. 예, 슬로브핫의 딸들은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갈 준비가 다 됐잖아요. 26장에서 인구 조사를 하면서 이제 광야 생활을 마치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야 되겠다. 이런 의미로 광야 생활을 마치면서 광야 생활 시작할 때와 마칠 때를 비교하고 인구 조사를 합니다. 별로 인구 조사를 했을 때 인구 차이가 뭐 별로 나지 않아요. 거의 비슷해요. 그 말은 이제 광야 생활을 하면서 훈련을 다 잘 받았다 이런 뜻입니다. 물론 광야에 들어왔던 세대는 거의 다 죽고 여호수아와 갈렙만 살아남아서 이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갈 거예요. 근데 새로 태어난 자녀들, 그 당시에 어렸던 자녀들과 새로 태어난 자녀들이 처음에 광야 생활을 시작할 때 사람과 비슷하다. 이 말은 영적으로 보면 이제 새로 태어난 사람들, 거듭난 자들이다, 그런 의미죠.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옛사람 버리고 새 사람으로 새롭게 태어난 사람들이 천국에 가는 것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다 하는 겁니다. 예, 우리는 옛사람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어야 돼요. 그렇게 이제 새 사람 입고 가나안 땅에 들어갈 준비가 다 되니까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땅 분배에 대한 문제가 딱 생깁니다. 슬로브핫의 딸들이 생각하니까 남성 위주, 남자 위주로 되어가지고 땅을 분배받는데 자기 아버지는 죽었는데 아버지가 살아있으면 땅을 분배받는데 죽었으니까 땅을 분배받지 못하면 자기들한테 돌아올 유산이 아무것도 없는 것이죠. 그래서 아버지가 죽어도 아버지 죽었다고 우리가 아무것도 분배받지 못하면 우리는 뭐냐. 그래서 모세한테 이야기하니까 모세가 하나님께 그 일을 아뢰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슬로브핫의 딸들의 말이 옳다. 남자가 없어도 아들이 없다고 해서 재산을 분배해 주지 않으면 안 된다. 딸들에게도 동일하게 분배해 줘라. 이게 참 하나님께서는 이 오래전 수천 년 전에 여성의 인권 이런 것들을 생각하는 나라가 거의 없었어요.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그 당시에 벌써 철저하게 남녀 차별 없이 사실은 여성들에게도 동일한 지위와 동일한 인권을 생각해 주고 계셨다 하는 것이 성경만의 정말 세상의 지혜가 아닌 하나님의 특별한 사랑이고 간섭이고 인도였다는 걸 보게 됩니다.
그래서 아버지의 명의로 딸들한테도 재산을 물려줘라 이랬는데 뒤에 가면 또 나오지만은 이제는 이게 므낫세 지파의 사람인데 므낫세 지파가 또 이제 이의를 제기하죠. 만일에 딸들이 재산을 가지고 다른 지파 남자들과 결혼하면 우리 지파에 배분된 땅이 다른 지파의 땅으로 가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제시한 방법은 시집을 가더라도 다른 지파로 가지 말고 같은 지파 안에서 결혼해라. 요렇게 이제 정해 줍니다. 그래서 재산 분배 문제가 광야에서는 없었지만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현실적으로 눈앞에 다가오는 문제죠. 그런 데 대해서 하나님 앞에 묻고 하나님은 거기에 대해서 하나씩 하나씩 적용을 어떻게 할지를 가르쳐주고 계신 겁니다. 예, 가나안 땅에 들어가 살아가다 보면 광야 생활과 다르게 정말 다양한 문제들이 생길 것이고 이런 문제들에 대해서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방법이고 어떻게 하는 것이 합당하고 지혜로운 방법인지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거죠. 모든 것을 하나님이 다 해주진 않겠지만 이런 샘플 하나씩 보여줌으로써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보여주는 겁니다. 그러면 가장 합당하고 논리적인 방법으로 우리가 풀어가라는 의미가 들어있는 것이죠. 그리고 나서 이제 모세에게도 이제 너도 죽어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고 그래서 후계자를 세워라. 후계자가 여호수아예요. 여호수아. 여호수아가 그동안 광야에서 큰 일도 많이 하긴 했습니다만은 여호수아는 에브라임 지파의 족장이기도 하죠. 근데 여호수아는 원래 모세의 시종이었습니다. 눈의 아들 여호수아, 호세아, 예수 뭐 같은 이름이에요. 호세아, 예수, 여호수아 다 구원자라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이 여호수아는 여호수아 1장에 보면 모세의 시종이다. 모세의 시종 눈의 아들 여호수아 이렇게 나와요. 그러니까 모세의 종으로서 시키는 대로 순종하면서 훈련을 받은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지도자가 된다는 것을 사실 되게 두려워하죠. 그냥 시키는 것 시키는 대로는 잘할 수 있는데 앞장서서 일하는 거는 두렵다. 예, 그게 이제 대부분 사람들의 생각일 거예요. 저도 마찬가지로 나는 집사는 잘할 자신이 있는데 목사라는 거는 나는 도저히 안 되겠다. 이 생각을 많이 가졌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를 후계자로, 모세의 후계자로 삼는 이유는 모세를 따라다니면서 배운 것도 많겠지만 순종을 잘하는 사람이죠. 순종, 모세가 시키는 대로 순종을 잘하는 순종의 훈련을 받은 겁니다. 하나님은 앞장서서 자기 마음대로 일하기를 좋아하는 사람을 잘 안 쓰고 순종 잘하는 사람을 써요. 왜냐하면 그래야 하나님이 시키는 대로 잘할 거니까. 하나님께 순종하는 법을 배우기 전에 사람들한테도, 부모에게도 순종하고 또 군대에게서도 군에서도 순종하는 법을 배우고, 이런 사람들이 하나님께도 순종을 잘합니다. 순종하는 훈련은 꼭 하나님 앞에서만 배우는 게 아니라 인간관계 속에서도 배우게 되어 있죠. 그래서 순종의 훈련을 잘 받은 사람들이 하나님께도 순종을 잘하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런 사람을 크게 씁니다. 그런데 사람들 세계 속에서 남한테 순종하고 이런 거 싫고 뭐든지 내가 앞장서고 뭐든지 내가 대장 노릇하고 내 마음대로 하고 싶은 사람들은 역시 하나님께도 순종하는 게 어렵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사람이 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인간 세상에서는 대장도 하고 할 수 있을지라도 하나님 앞에서는, 절대자 하나님 앞에서는 하나님의 말씀은 오류가 없지요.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는 것만이 우리가 사는 길이고 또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이고, 그 순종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엄청난 축복이고 또 하나님이 우리를 쓰신다는 것 자체가 엄청난 축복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순종하는 법을 배우기 전에 사람한테 순종하는 법을 배워야 돼요. 그래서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된 자는 큰 것에도 충성된다. 하나님은 교회에서, 가정에서, 사람들 관계 속에서도 순종하는 법을 배우고 훈련받은 사람들을 하나님이 또 하나님 말씀에도 잘 순종하기 때문에 귀하게 사용하신다 하는 것을 기억하시고, 우리는 매사에 인간관계 속에서도 부모님께 순종하는 법을 배우고 이렇게 질서에 순응하고 순종하는, 물론 뭐 아주 말도 안 되는 불의한 일에 대해서는 아니요라고 말할 수 있겠지만 하나님 뜻에는 불의가 없습니다. 내가 볼 때는 불합리해 보이는 것 같아도 하나님은 언제나 옳으십니다. 그래서 길게 맞춰보면 끝에 가서 보면 하나님이 옳았다는 것이 다 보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언제나 교회에서 또 하나님 앞에서 순종하는 법을 배워나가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